안녕하세요. 오늘은 찬용이와 브롤스타즈 이 탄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이번에는 어떤 실험이라면 바로 브롤스타즈 불 대 셸리입니다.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일단 저는 어, 너 뭐했냐? 음, 전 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! 얘가 저한테 튀, 침 튀겼어요. 과연 여기서 누가 이길지?
난 다이아, 넌 실버.
응.
아이고.
와, 씨, 개아까워.
음.
야, 야, 나 다른 걸로 갈래.
야, 바꿔.
I might be your idol, but you don't own.
아, 나 이거 안 해. 음, 나는, 음, 어떤 거 하지?
불 같은 경우는
가자. Only the me.
난, 난 안 돼.
뭐, 내가 안 돼.
나한테만 안 된다는 거지, 개절이야.
현영, 근데 너 목소리 거의 안 들어나온다?
응, 알아? 아, 진짜.
너도 에드거 했었잖아.
가보자고.
가보자고. 어, 도망쳐. 피었다, 피었다.
가보자고.
예!
이기야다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
Mic check.
자신이, 자, 수영, 수현이 형, 자신이 있는 브롤러들로 한 판?
오케이. 음, 나는, 아, 음, 어떤 거 하지?
이게 너?
아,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
에드거리.
안 그럴까? 아, 이걸로가? 무아이와 무신대 이루.
다이아, 다이아의 실버 팽.
거의 안 맞으면 돼.
뭐야, 나 꺼졌어.
야, 오늘 실험 셸리 대 에, 아, 셸리 대 에드거라. 셸리 대 저거 뭐냐?
에, 불.
셸리 대 불, 셸리 대 불을 해봤고요. 어, 제가 요즘에 영상 잘 안 올려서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게, 우, 오늘도 재미있게 해봤으니 이제 빠이빠이 해야죠. 우바.
오빠 왜 안 해, 오빠.
우빠이. 아! 우빠이.
안녕!
안녕!